공개 이래 안개 속에 가려졌던 이 세대 아이폰 에스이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현재 대유행으로 인해 상당 기간 출시가 늦춰질 것이라는 일부 보도가 있었지만 본인이 이전 영상에서 예측했던 날짜인 사월 십오일에 공개가 되었습니다. 사 년 만에 내놓은 후속작이라는 점에서 많은 관심을 일으켰는데요. 먼저 디자인을 살펴보면 아이폰 팔의 외형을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후면은 알루미늄 글래스를 결합한 고급스러운 폼 팩터이고 아이폰 팔과 가장 큰 차이라면 후면 글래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전면은 사 점 칠 인치 레티나 에이치디 엘시디 디스플레이 삼백이십육 피피아이의 일삼삼사 칠오공 픽셀 해상도를 적용했는데 쓰리디 터치는 빠졌다고 합니다. 여기에 터치 아이디 홈 버튼을 적용해 잠금을 해제하고 즐겨 사용하는 앱을 쉽게 로그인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기대를 모았던 페이스 아이디는 탑재를 하지 않았고요. 왼쪽에는 볼륨 버튼, 오른쪽에는 전원 버튼이 있으며 이어폰 단자는 빠졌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대 아이폰 SE 특징 중에 소비자가 구매할 만한 매력 포인트는 어디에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수심 일 미터에서 삼십 분 동안 견디는 생활 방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는 음료수와 커피, 차 등을 쏟았을 때 기기 고장을 일으키지 않는 수준이고요. 방진 기능도 들어가 있어 먼지 유입을 방지합니다. 심장에 해당하는 프로세서는 다양한 언론에서 예측했던 그대로인 아이폰 일레븐에 탑재된 에이 십삼 바이오닉 칩셋을 적용하였고요. 팔 코어 Neural Engine을 탑재해서 자체적인 머신 러닝도 지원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지능형 앱을 실행할 수도 있고요. 한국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는 램 사양이 적혀있지 않는데 해외 매체를 확인해보니 삼 기가바이트라고 합니다. 이는 아주 만족스러운 수준은 아니지만 중저가 라인업이라는 점에서 괜찮은 수준으로 생각되고요. 스토리지는 육십사 기가바이트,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이렇게 세 가지를 내놨습니다. 이 역시 다양한 매체에서 예상했던 그대로여서 크게 놀랍지는 않더군요. 후면 카메라는 아이폰 일레븐 수준에 해당되는 십이 메가픽셀 와이드 앵글 렌즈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포케이 육십 프레임 동영상 촬영을 지원하고 광학 흔들림 보정인 오아이에스 기능도 있습니다. 여기에 세 배 디지털 줌도 가능하고요. 전면 카메라는 칠 메가픽셀의 해상도를 가졌고 인물 사진이나 영상을 촬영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일공팔공 피 삼십 프레임 동영상 촬영을 지원해 틱톡 같은 앱을 이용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요. 배터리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열세 시간 정도 동영상 시청이 가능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기본 구성품으로 제공되는 어댑터는 오 와트이지만 십팔 와트의 고속 충전도 지원하고 있어 별도의 어댑터를 준비한다면 삼십 분 만에 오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큐아이 인증도 지원을 하고 있어서 보다 편리하게 무선 충전도 가능하고요. 아이오에스 십삼 운영체제로 구동되며 컬러는 블랙, 화이트, 프로덕트 레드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온다고 합니다.
가격의 경우 육십사 기가바이트는 오십오만 원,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는 육십이만 원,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는 칠십육만 원으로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수준에서 결정되었습니다. 이 세대 아이폰 에스이는 미국 시간 사월 십칠일 사전 예약을 통해 주문이 가능하고 이십사일에는 미국을 포함한 사십 개국에 정식 출시된다고 합니다. 한국 출시일 관련해서는 현재 특별한 언급은 없지만 오월 중순에는 이동통신 삼 사를 통해 매장에 풀릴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플래그십 스마트폰 판매량이 이전만 못하다는 소식은 자주 접해왔을 것입니다. 이는 특정 브랜드를 가리지 않고 공통적으로 벌어지는 현상인데요. 이런 추세를 비춰봤을 때 이 세대 아이폰 에스이는 가성비라는 측면에서 무서운 돌풍을 일으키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그런 만큼 올해는 플래그십이 아닌 중저가 모델이 인기를 얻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최소 대유행이 어느 정도 정점을 찍기 전까지는 이런 현상이 지속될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인지 더 인기가 있지 않나 예상되는군요.